아따맘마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우펀이라는 곳이 왔습니다. 지우펀. 지우펀은 뭐냐면은 아홉 가구가 살았다고 해서 지우펀이랍니다. 아홉 가구가 옹기종기 모여 살던 산골 마을인데요. 지금은 아주 번화하죠. 이렇게 벽 장식도 멋있게 되어 있고요. 광부들이 살던 마을이라서 이렇게 광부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계단이 무지하게 많습니다. 그리고 좁은 골목길에 가게가 엄청나게 많은데요. 센과 치히로의 배경이 되었다는 가게가 있습니다. 아주 등불이 휘황찬란하게 비춰지고 있는 가게인데요. 이 지우펀을 오시려면은 다리 튼튼할 때 오십시오. 특히 할머니들 다리 아프신 분들 오시면 개고생하십니다. 예, 여기가 이제 그 골목길인데요. 센과 치히로의 비경, 배경이 됐다고 하는 그 골목길. 빨간 색깔 등불이 켜져 있죠. 예, 전 인증샷 하나 찍었습니다. 돼지 대가리 삶은 것 같죠? 예, 이렇게 사람이 많습니다. 사람에 밀려다니기 때문에 어, 앉고 싶어도 앉을 수 없고 무조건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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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야 됩니다. 예, 각종 대만 음식을 다 파는데요. 특히 취두부 냄새가 아주 지독했습니다. 취두부. 그것을 이제 다 보고 나서 이제 시먼에 와서 훠궈를 먹는데요. 좀 럭셔리하는 가게 왔습니다. 그래서 차린 것이 아주 요란합니다. 그릇도 어, 주석으로 만들어서 아주 멋있는 그릇 갖다 주고요. 이렇게 이제 차렸는데 갖다 주고, 이 이 층 집에는 이, 이 가게는 일 층인데 이 층에는 예, 이제 뷔페식으로 막 갖다 먹는 데입니다. 여기는 그냥 차려주는 대로 먹습니다. 연, 연기가 펄펄 나고 멋있죠? 드라이 아이스, 아이스를 넣어서 이제 멋있게 불 뿜는 것 같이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예쁘게 장식한 돼지고기, 소고기, 각종 해산물, 뭐 오뎅, 만두 이런 거 갖다 주었습니다. 술은 빼가를 시키려고 했는데 빼가는 이제 안 팔고 한국 소주를 많이 팔더라고요. 그래서 한국 정종을 시켜서 한 잔씩 나눠 마셨습니다. 여기 와, 멋있죠. 신선이 노는, 노는 듯하는 것이죠. 밥을 다 먹고 하겐다즈 아이스크림도 먹고, 이게 소스 그릇 좀 보여드릴게요. 소스. 여기 각종 소스가 다 있거든요. 근데 대만 사람들이 좀 싱겁게 먹는 것 같습니다. 어, 이것저것 다 때려 넣었는데 좀 싱거워가지고 나중에 소금을 좀 다 잘라고 해가지고 뿌려서 먹었습니다. 예, 아주 멋있는 그릇이 보이죠? 예, 아이스크림 하겐, 하겐다즈 아이스크림이 종류대로 다 있는데요. 이건 후식이, 후식이라서 먹고 싶은 만큼 퍼먹으면 됩니다. 그리고 특이한 점은 이 집에서 훠궈를 먹으면 손톱을 마사지, 손톱 손질을 해주거나 아니면 마사지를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그래가지고 손톱 소질 두 명, 두 명 신청했는데 아가씨들이 이제 집에 갈 시간이라고 갔습니다. 그래가지고 아, 괜찮다, 가라 가라. 그 대신 이제 집, 이 가게 입구에 있는 이 옷을 입어볼 수 있거든요. 코스튬 플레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아가씨가 옷을 입고 있는데 너무 예뻐서 우리도 입어보았습니다. 저는 입었는데 옷이 너무 작아서 못 입고 이제 같이 가신 분들이 옷을 입고요. 사진 찍고 있습니다.
아하, 아, 재밌죠? 옆에 있는 아가씨가 참 예쁘더라고요. 예. 제비 아저씨도 이제 옷을 입어보고요. 황제 패션인데 황제가 무슨 이상한 좀 군사 모자 같은 거 썼죠. 그죠? 황제 패션입니다. 저것이. 황제가 코딱지 후비고 있습니다. 손톱에 새끼 손톱 길게 하는 것이 옛날 황제가 했던 그 패션인데요. 황제 모자, 공주 모자 이것저것 써보고 있습니다. 새끼 손톱으로 귀를 팠나 코를 팠나 어쨌든 한번 후벼 파보고 모자도 이것저것 써보았습니다. 오늘도 재밌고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오늘 삼만 보 걸었습니다.